안녕하세요. 원삼박사입니다. SK 하이닉스 소식 궁금하셨죠? 현재 본격적인 공사가 시작되어 기존에 있던 건물들을 다 허물고 있고 부지 내 임야들도 전부 깎고 있습니다. 오늘은 SK 하이닉스 부지와 바로 접해 있는 안성시 보개면 북가현리에 다녀왔습니다. SK 하이닉스의 영향으로 인기가 많아서 최근 가장 많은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인데 계획관리 토지가 시세의 거의 절반 가격에 나왔네요. 2차선 도로와 도보 3분 거리에 있고 포장도로와 접해 있어서 건축 가능합니다. 두 필지 총 면적은 353평, 지목은 전답입니다. 인근 토지가 평당 100만원 넘게 거래되었는데 본 매물은 매도인 사정상 급매물로 나와서 평당 57만원, 총금액 2억 원에 매매합니다. 장기적으로 충분한 시세 차익을 노려볼 수 있는 매물이오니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